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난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재난이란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과 국가 전체에 피해를 주거나 피해를 줄 수 있는 말로 정의되고 있는데요. 자연현상으로 피해가 발생하는 자연재난과 화재, 붕괴, 교통사고, 전염병 등이 포함되는 사고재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재난을 갑자기 겪다 보면 심리적으로도 큰 고통이 찾아오는데요. 이럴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울산광역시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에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울산광역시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 담당자 조현우입니다.
재난심리회복이라는 말이 저는 굉장히 생소하게 들리더라고요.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는 어떤 곳인가요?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는 대한적십자가 위탁 운영하고 있고 울산광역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센터는 재난이 발생했었을 때 재난 경험자들의 심리적 안정을 돕고 일상생활의 회복을 돕기 위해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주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적십자사의 구호활동과 연계되어 심리 지원이 되고 있고요. 평소에는 저희 상담 활동가 선생님들과 1대1로 매칭이 돼서 대면 상담 또는 전화 상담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난이 발생했었을 때에는 저희가 찾아가는 상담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심리평가를 통해서 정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분들은 정신건강 전문 기관으로 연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울산 시민이면 누구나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이제 저희 재난 경험자라면 누구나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재난 경험자는 이재민, 일시 대피자, 직접 재난을 경험한 사람들, 재난 피해자의 가족, 재난 현장을 직접 봉사하고 구호하는 인력들을 포함합니다.
혹시 상담을 신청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 상담 신청은 홈페이지 신청 또는 대표전화 1670-9521 그리고 저희 센터 210-9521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뜻하지 않은 재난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계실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마음에도 응급처치가 필요한데요. 재난을 경험하시고 마음이 힘드신 분들은 저희 센터로 전화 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를 방문해 보았는데요. 뜻하지 않은 재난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 아파하지 않도록 여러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혹시나 재난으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계시다면 재난심리회복지원센터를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재난으로 더 이상 마음 아픈 분들이 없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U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